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강력한 은총인 죄사함의 기쁨으로 하루를 영광으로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성경이 모든 사람에게, 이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들만 위해 준 게 아니거든요. 이건 지금 우리만 막 핥고 좋아하고 이게 아니라 그렇지 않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인데, 그 중에 가장 위대하고 크고 강력한 축복이 무엇일까? 죄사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것은 죄 씻음이라 이거예요. 죄 씻음, 죄사함. 이 속량 곧 죄사함 이러잖아요. 속량은요, 뭐냐? 값이 지불되었다 그 말이잖아요. 값이 지불되었다. 우리가 노예였으면, 노예는 나는 노예가 적성에 맞아. 살아보니까 노예는 적성에 맞아. 꼭대 새벽부터 일하고 먹을 것도 조금만 먹고, 요즘 시대에 뭘 그렇게 많이 먹어, 조금만 먹고 죽으라고 일을 하고, 이게 적성에 맞아. 난 영원히 이렇게 살고 싶어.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사는 사람 없습니다. 이 노예 같은 삶, 노예의 삶에서 다 놓이기를 원하는데 그 놓이려면 값이 치루어져야 돼요. 값이. 그런데 속량 곧 죄사함은 이미 값이 치루어졌다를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래 살아서 되나? 주여, 주여 이렇게 살지 말으라고 죄사함 준 거거든요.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웬만한 사람들은 주여 주여 이러고 살거든요. 그게 되게 막 은혜로운 고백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무슨 죄책감에 사로잡혀가지고 너는 나에게서부터 못 벗어나, 너는 결단코 벗어날 수 없어 이러라고 죄사함 준 게 아니에요. 값이 치루어진 거예요.
그러니 죄에 대해서도 우리는 값이 치루어졌으므로 이제는 죄에 대해서 자유한 거예요. 물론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막 찾아다니면서 죄를 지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완전히 함몰되거나 속박되어 살 수 없는 존재다. 왜? 값이 치루어졌으니까. 어느 식당을 가면요, 미리 돈을 내고 먹어요. 예, 안동에 있는, 전에는 쿠로 시작하고 요즘은 다로 시작하는 어떤 좀 비싼 그 식당이 있잖아요. 미리 돈 내고 뭐 몇십 가지 되는 것을 배 터지게 <laughs> 먹을 수 있습니다. 배 터지게. 미리 내요, 미리. 그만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아유, 값이 얼마나 나올려나? 어? 아유, 더 먹으면 값이 더 나오는 거 아니야? 정해진 금액이 있어요. 그만큼은 마음껏 먹는 거예요. 죄사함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세상은요, 무엇을 하면은 그 값어치를 자꾸 뭘 매겨요. 그리고 자꾸 그 값어치만큼 무엇을 하게 만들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우리는 눈 떠서부터 해질 때까지 무엇을 해서 얻는 그 일이 익숙한 거예요. 해 떠서부터 해질 때까지 죽으라고 땅을 일구어야 먹을 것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직장 생활을 가서 뭘 해야 돼. 사업을 뭘 해야 얻어지는, 이 뭔가 내가 해서 얻어지는 것에 수천 년의 역사가 있어요. 그게 DNA에 박혀 있는 거예요. 뭘 해서. 그런데 성경은 결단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가 구원 얻는데 한 게 있나요? 없어요. 아, 내가 노력 좀 해야지, 노력. 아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려면 천국 가려면 노력을 해야 돼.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될지 한 적이 없어요. 어느 날 슬그머니 그냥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어요. 찾아와 주셔서 너 예수 믿을래? 너 내가 창세전에 이 땅을 만들기 전에 너 이미 너 내 것이라 했고 내가 죄 사해 줄 테니까 앞으로 너 내가 대신 너 대신 죽어줄 거거든. 너 내가 집 목숨값 다 지불했거든. 그냥 살면 돼. 알았어? 한번 살아볼래? 우리는 한 게 없어요. 근데 너무나 오랫동안 뭔가를 해야 얻는 것에 익숙하다 보니까 오늘날의 삶도 그래요. 이미 구원의 은총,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로 죄값을 지불했고 죄사함의 은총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자꾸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세상은요, 죄 사함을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어요. 돈으로도 안 돼요. 지식으로도 안 돼요. 무엇으로도 안 돼요. 한 가지만 하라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그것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익숙해 있다 보니까 뭘 해야 돼. 그래서 뭘 해야 되는 줄 알고 헌금해. 아, 헌금하지 마요. 아, 그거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아, 뭐 예배를 뭐 해야 될 것 같아. 아, 하지 마. 그러니까 큰일 날라 또. 아, 그 얘기했다고 아무나 그런 게 아니라 값을 뭘 우리가 치루어 죄사함을 얻고 아는 게 아니다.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죄사함을 통한 이 계획은요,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지혜 속에 있어요. 나이 어린 사람들 혹은 아이들, 세상 경험이 적은 사람들이 뭘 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뭘 막 하려고 하는데 자꾸 뭐 저지리가 되고 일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뭘 가르쳐줘도 잘 몰라요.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마디 해요. 좀 더 지내봐. 경험해봐. 너도 인생 경륜이 쌓이면 알아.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 불과 한 세대도 차이 안 나요. 한 세대도 몇십 년 차이 안 나는데도 그러잖아요. 근데 영원, 무궁 그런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자, 그러면 이해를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이해가 뭐예요? 오해하지, 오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신비의 신비. 그 신비를 무엇으로 보여주시려고 이해를 시키려고 하셨느냐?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 신비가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신비 중에 신비가 뭐냐? 내가 죽을 거야. 너희 죄를 내가 씻으려고, 그 죄를 속량해 주려고, 죄값 치르려고 내가 죽어줄 거야. 아니, 누가 내게 그렇게 해준 적이 없어요. 아니, 누가 나에게, 아, 이거 한번 써봐봐. 돈이 필요해? 당연히 필요하겠지. 얼마나 필요해? 한번 한 1경쯤 줄까? 1무극쯤 줄까? 아, 그래, 받아본 적이 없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뭐 뺏길까봐 이러고 사는데, 그런데 하나님은요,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걸 하려고 죄사함의 값을 치루어진 건데 몰라. <laughs> 이걸 몰라요. 모르고 사는 거예요. 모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하나 되게 하려고. 그 값을 알라고, 얼마나 존귀하고 귀한 것인지 알려고, 마음껏 주어진 것 그 속에 자유하고 살으라고, 그것을 시작하게 하신 곳이 교회예요. 교회는요, 배경도 다른 사람들, 성격도 천차만별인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심으로 살게 하려고, 한 몸 공동체로 살게 하려고 교회를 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 구원의 시작이고 죄사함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 와서 시험 들어요. 아, 여기 와서 시험이 왜 드는지 몰라. 왜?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배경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요. 여기는 아니 평생 나는 당신이 아니면 안 돼 그러고 살았던 사람도 뭐 사흘도리로 싸우고 찢고 뽑고 못 살 것 같다고 그러면서, 아니 <laughs> 같이 살아보지도 않아. 이 교회는요 주로 가면서 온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 성격도 다르고 배경도 다른데 그런 사람들이 한 몸 이루어 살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에 쉬운 삶이겠냐고요. 근데 거기에 찢고 뽑고 산단 말이에요. 무엇을? 화해하고 평안을 이루고 용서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살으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궁극적으로 하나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만 필요한 거예요. 무엇이 필요하나? 아우, 성도님도 예수님 속량하신 죄사함의 은총으로 여기 오셨군요. 그것만 통일하면 돼요. 그게 아니니까 자꾸 눈에 보이고 뭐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에 왜 저래, 왜 저래, 막 눈을 이렇게 봐야지, 눈을 이렇게 지금 막 눈을 이렇게. 제가 예전에 우리 교회를 삽화를 하나 그린 적이 있었어요. 전부 눈이 찢어진 눈으로 이게 전부 찢어진 눈으로 이러고 다니, 이러고 이러고. 아니에요. 아니, 죄 사함 받았고 궁극적인 하나님의 은총과 영생을 얻는데 왜 째려보고 사느냐. 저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 그러니까 전부 남남 같아. 교회 안에도 전부 남남이야. 오든지 말든지 말을 걸든지 말든지. 아니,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왔으면서도 그냥 이러고 있다 그냥 가. 그건 정말 잘못된 인간이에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죄사함을 몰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오셨군요. 하나님의 은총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요. 아니, 영생 전에 헤어졌던 사람들이 만난 가족보다 더 친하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이 죄사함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이 일을 확증해 주신 분이 누구냐? 성령님. 도장을 콱 찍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회 오면은 서로 뭐 하느냐? 뭐 보이진 않죠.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성령의 낙인이 다 찍혀 있는 거예요. 너는 내 거야. 어머, 어머, 성도님도 하나님 거였어. 어머, 성도님도 하나님. 얼마나 좋아요. 응? 비밀 결사대나 비밀 공동체처럼 거기 탁 찍혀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것으로 사는 거예요. 그것으로. 아, 이게 무슨 부끄러운 것인 줄 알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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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숨겨야 되는데, 아유, 이거 누가 보면 안 되는데, 뭐 이러고 사느냐고. 여기가 죄사함의 기쁨과 은총을 나누는 시작점인 거예요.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끝까지 이 복음 죄사함의 은총을 붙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디까지 장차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죄사함의 기쁨, 이 기쁨을 서로 나누면서 이곳이 바로 그 기쁨의 삶을 나누는 현장이니까 그 은총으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은혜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 영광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나의 나됨은 죄사함의 은총으로 낙인을 찍어주시고 확정하시고 도장 찍으심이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공동체 안에서 동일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위로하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기쁨이 되는 공동체 이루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